어우, good morning. 아, 오후 산행 나왔어요. 오후 산행. 지금 시간이 두 시? 아, 너무 늦게 나왔어. 아, 겨울에는 음, 지금 이불 밖은 위험해. 이불 밖은 위험해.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나갈까 말까 나갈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한번 가보자. 아유. 그러고 나온 거예요 지금. 아, 오랜만에 오는 산이라 한 여기 이쪽으로 한 작년에 오고 안 왔던 것 같은데. 아, 작년에 뭐 느타리 산행으로 온 건 아니고 여기로 뭐 능이랑 송이를 보러 왔었었죠 작년에. 오랜만에 저희 산 밑에 집 아주머니 만나서 이빨 좀 털고, 또 여기 강아지가 있어요. 강아지가 오랜만에 봤더니 막 짖어. 꼬시하고 같이 산에 갈라 했더니 안 따라오네. 오다가 백하네, 백. 되게 잘생긴 진돗개 있어요. 막 그 약간 호피무늬 같은. 너무 오랜만에 했더니 막 짖어. 데리고 산에 갈라 했더니 네 개는 아니지만 같이 가자고 꼬셨더니 안 가네. <laughs> 아휴, 얘 나오니까 좋다. 아이고, 아, 나가야 돼 말아야 돼 나가야 돼 말아야 돼. 그리고 혼자야 <clears throat> 귀찮아가지고 늘어져 있다가 인제 왔네 인제. 아휴, 쭉 올라가 볼 생각이에요. 날씨가 좀 풀려가지고 그나마 어제 오늘 나오니까 좋네. 그래서 쭉 한번 올라가 보고 골장 따라서 여기 뭐 느타리가 있을란가 없을란가 모르겠어. 여기도 안 와봤던 데라 느타, 느타리 산행은 안 왔던 데. 그래서 쭉 올라가 보고 있으면 감사하고 뭐 없으면 어쩔 수 없고, 일단 쭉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따 봐요. 예, 이게 봐. 느타리는 없네. 없어도 팽이버섯이 달려있어. 느타리가 날만한 나무인데 안 나왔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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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팽이버섯들, 팽이버섯들. 에이.
이렇게 쭉 조그맣게 막 올라오고 있어, 저기까지. 에휴, 느타리는 없으니까 일단 더 올라가 봐야지. 출동! 오, 느타리다. 와, 느타리다, 느타리. 이야, 느타리, 느타리. 에이, 네, 뜯겼네, 여기. 뭐가 파먹었네, 여기. 이거, 이거. 에헤이, 이거. 아, 이건 채취. 채취해서 여기 밑에 우리 강아지 엄마 좀 갖다 드려야겠어요. 강아지 이름이 곰이야, 곰이. 아이고, 어, 곰이랑 좀 친해져가지고 곰이를 데리고 산으로 와야겠어. <laughs> 우리 강아지를 데리고 여기까지 오긴 좀 빡세고. 아, 녹았네. 그래도 안 얼고, 안 얼고. 아이차, 볼까디? 어이구야, 이거 봐. 이뻐, 이뻐, 이뻐. 아이고, 드디어 이거 하나 보고 이제 땡, 땡인가 아닌가 모르겠네. 아. 에이, 이거 봐. <laughs> 이뻐. 얘도 그냥, 그냥 다 쪽쪽 갈라지고 막 마탱이 갈 것 같으니까 얘도 채취. 아이고, 깨끗하다. 그래도 신혹병도 없고 혹병이 없어서 좋네. 여기 또 조그만한 거 올라오긴 하는데 안 크겠죠? 음, 어쨌든 봤어. <laughs> 봤어, 봤어. 아니, 며칠 전에 찍은 영상 내가 한번 보니까 혼자 궁시렁거리다 끝나더만. 혼자 계속 궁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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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시렁. 음, 어쨌든 얘는 내가 챙겨서 가요. 또 없나? 일단 한번 살펴봐야겠어요. 아이고, 칡느타리. 칡느타리가 여기 다 말라 죽었네. 이거는. 이거 완전히 마탱이 갔어. 이거. 요것만, 요것만. 에이, 자, 이게, 에이, 이것만 가져가서 물에 담그면 살아나요. 알죠? 물에 담그면 빵빵하게 살아나. 이쁘다 그래도. Thank you. 아유, 여기 조금만 보고 돌아서 밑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 에이, 일단 조금만 더 헤집고 다녀볼게요. 아이고, 어렵게 찾았네 또. 에이, 여기, 에이, 느타리가, 에이, 느타리, 느타리. 볼까요 한번? 에이. 아이씨, 이봐. 에이, 아, 깨끗한데 애들이 다 막 퍼졌네. 에이, 또 하나 있다. 얘네는 가져갈게요. 아이씨, 이봐.
이거 물에 담그면 살아나요? <laughs> 아, 한 번 더 찾아봐야겠다. 아유, 일단 또 수색. 짜잔. <laughs> 아따, 느타리 보기 힘드네. 여기 보일라나 모르겠네. 예, 느타리, 느타리 말라가지고 잘 보이지도 않고 많이 달리지도 않고. 에휴, 이봐, 바짝 말랐어. 이것도 담가놓으면 살아난다는. 에이, 그래도 내려가다 드릴 거 있어서 다행이네. 여기도 올라오는데, 여기도 이거 이거 보이죠? 이거 느타리 이거 올라오는데, 아휴, 못 컸어, 또 못 컸어, 못 크었어, 못 크었어. 이렇게 찾기 힘들어가지고 어디 뭐 이거, 아이고, 느타리 뭐 티끌 모아 태산. 티끌을 모으고 있는 중이야 지금. 티끌을. 이야, 이렇게 힘들다니 느타리가 이렇게, 아니, 아, 쓰러져가지고 참 느타리 잘 매달리게나 생겼는데 이렇게 안 나오다니. 아이고. 아, 일단 조금 더 찾아봐야지 뭐 어떡하겠어요. 어, 좀 더 찾아볼게요. 어우, 느타리, 느타리 의미 없는. <laughs> 아, 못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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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다. 요만해 요만해 요만해. 아, 나무 좋은데 조만하게 나오다가 죽은 것들도 있고. 에헤이, 뭐 이렇게 하나씩 느타리 목을 찾는 거지 뭐. 이거 너무 좋아요. 이거 엄청 커. 잘 붙는 나무인데 이거 안 붙었네. 음, 내년에는 좀 붙을 것 같아. 내년에 이쪽으로 돌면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괜찮은 나무들을 꽤 봤어. 일단 얘는 놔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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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따. 이거 따봐야 의미가 없어. 이게, 이게 뭐 쫓겨내갖고 뭐 이거 따봐야 뭐 의미가 있나 이거 이거 놔두고 가요. 오, 영지버섯 봐. 엄청 커. 이게. 오, 우와, 엄청 이쁜데? 이야, 마탱이 갔어요. 엄청 큰데 마탱이 갔어. 다 썩었어. 못 써, 못 써, 못 써. 이야, 근데 너무 이쁘다 이거. 와, 이것도 영지버섯이었나봐. 아니네. 쏘리. 이거 봐. 이거 봐. 와, 엄청 커, 엄청 커. 여기, 여기서 그냥 또 내년에 나랑. 바이자이신. 패스. 오, 칙느타리. 아, 느타리 산행을 그만해야 되나. 아유, 이게 뭐 이게, 아이고, 이게 뭐 많이 붙어있지도 않고 이거 뭐 느타리가 굵어서 봤더니, 아니 느타리라네. 칙이 굵어서 봤더니 뭐 이게 이게, 이게 말려 말라가지고 이거 뭐 이게, 이게 뭐 이게, 이게 뭐 에휴, 부셔지네, 부셔져. 에이, 부셔지네, 부셔져. 아이고, 아헤이, 아작이 났어요. 뭐 담그면 되니까 뭐 담궈서 얘도 그냥 먹는 걸로. 뭐 느타리 맛있어 진짜로. 일단 <laughs> 아유, 먹고 살겠네 진짜. 아유, 득템. 일단 갖고 내려가야. 네 시가 넘어 지금. 다시, 다시요, 다시. 아, 너무 늦게 와서 나. 아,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일단 내려가요.
<laughs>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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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곰이야, 이름이 곰이. 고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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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고마. 음, 못, 주, 못 주면 잘 받아 먹으면서. 에이, 간다. <laughs> 저 산행요. 내일 산행을, 내일도 쉬니까 할 수도 있어요, 잘하면. 어, 바이 짜이젠, 난 집으로 가요.